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임종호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오전 다섯 시 반이고요. 출근하기 위해서 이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출근하기 전에 저는 잠깐 저희 부모님께 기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배 바로. 자, 그러면 기도도 이제 드렸으니까 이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 부산대 쪽에서 제가 살고 있고요. 정전역 쪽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여러분, 이른 아침이라 그런지 사람도 없고 차도 없습니다, 여러분. 네, 드디어 정전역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지하철이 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제 좀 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 분, 약 한 시간 반을, 한 시간 반을 달려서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어, 또 열심히 저는 한 여덟 시간가량을 일을 하고 또 나중에 퇴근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드디어 여덟 시간의 고된 노동이 끝나고 이제 퇴근 길에 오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내리고 지금 하단역입니다. 하단역. 이제 하단역에서 다시 장전역으로 약 사십 분, 오십 분간의 또 기나긴 노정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기차가 곧 옵니다. 그러면 또 저는 지하철 안에서는 영상을 찍지 못하니까 장전역 도착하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장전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제 집 학사에 돌아가서 씻고 밥 먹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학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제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어, 개인적인 이런 브이로그 영상 찍는 거는 어려울 것 같고, 지금부터 이제 이 수염도 좀 깎아주고 깨끗하게 씻고 맛있는 밥 먹고 또 여러분들을 위한, 위해서 또 원리도 공부하고 청소도 하고 기도회도 하고 그렇게 잠에 들도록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